여러분, 안녕하세요. 어라? 제 목소리가 구름 위로 날아가 버렸나요? 잘 안 들리는 것 같아요. 더 크게 안녕하세요. 우와, 이제 제 귀까지 쏙 들어왔어요. 오늘은 팥죽 냄새가 솔솔 나는 아주 특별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. 많이 많이 웃어주시고 살짝 쿵 실수하더라도 귀엽게 봐주세요. 그럼 큰 박수와 함께 팥죽할멈과 만난 피터팬 시작하겠습니다. 박수!
나는 아주 맛있는 팥죽을 만드는 팥죽 할멈. 팥, 팥, 팥. 맛있는 팥죽이 다 되어가는구나.
통통통 나는 알밤 할머니 난 맛보기 담당. 하루에 2번 아니 5번, 할머니가 허락하면 6번. 헤헤.
아이고, 그러면 팥죽이 남질 않겠구나.
엉금엉금 나는 자라 힘 담당. 무거운 건 다 들어요. 근데 무서운 건 안 들어요.
도착! 응? 여긴 네버랜드가 아니네.
여긴 어디지? 맛있는 냄새를 따라왔더니 네버랜드가 아니네.
여긴 네버랜드는 아니지만 냄새는 100점.
냄새는
합격.
파, 파, 파. 맛있는 팥죽이 다 되어가는구나.
얘들아, 저길 봐. 맛있는 팥죽 냄새가 우리를 부르고 있어.
팥죽. 어머, 너희들은 누구니? 저는 용감한 피터팬.
저는 귀여운 팅커벨.
저는 똑똑한 웬디.
안녕하세요. 어서 오렴.
반가워.
혹시 너희들 무서운 친구들은 아니겠지?
뭐, 딱 봐도 좋은 친구들이잖아.
그럼 안 무서워. 반가워.
맛있는 냄새를 따라왔더니 이곳으로 와버렸어요.
팥죽이 어서 오세요 라고 했어. 네, 빨리 와 라고 했어요. <laughs> 팥죽이 되려면 조금 더 기다려야 되니까 집 안에서 푹 쉬고 있으렴.
감사합니다.
이쪽이야. 나만 따라와.
이 냄새는 보통 냄새가 아닌데.
맞아, 이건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냄새.
덕후 성장 물이 많은데?
이 냄새는 바로 팥죽! 팥죽 먹으러 가자! 팥죽 먹는 거 나쁜 짓 같아. 뭔데 배고픈데? 아, 그냥 가야겠다. 피터팬이 있으면 어떡하지? 네버랜드에 있겠지.
네버랜드에 있겠지.
가자.
가자.
잠깐.
또 왜?
집주인이 우리보다 무서우면 어떡하지?
걱정 마시고 나가선 얼른 가자.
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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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세요!
계세요?
누구세요? 어이구 깜짝아, 호랑이.
할머니, 누가 왔어요? 넌 후크?
어? 후크가 왜 여기 있어?
할머니, 괜찮으세요?
팥죽
나네.
멈춰! 동작 그만!
너 피터팬? 거봐, 피터팬 여기 있잖아.
호크 선장, 아직도 나쁜 짓 하고 다녀?
탕탕탕. 아, 호랑이다. 어? 생각보다 귀엽네.
엉금 엉금 엉금. 너무 무서워!
우리 왜 놀라지? 우리 무서운 역할 맞지? 정신 차리자! 정신 차려!
후크랑 호랑이랑 친구였어?
둘이 같이 있으면 더 위험한 거 아니야?
호크 선장, 나쁜 짓은 안 돼.
피터 조심해. 둘이 같이 있잖아.
할머니는 내가 지킬게. 걱정 마.
다들 준비됐어?
준비 완료. 얼마나 더?
할 수 있어. 가자.
고맙구나, 얘들아.
작전 시작. 제가 먼저 갑니다. 통통.
으아, 내 엉덩이. 이번엔 제가 다시 생각해볼게요.
괜찮아, 우리가 함께 있잖아. 여러분, 제가 하나, 둘, 셋 하면 화이팅이라고 자라에게 힘을 주세요. 도와주실 거죠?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그래, 난 할 수 있어. 에이.
우리 차례야. 준비됐지?
준비 완료.
너희들 이제 진짜 나쁜 짓 안 할 거지?
네, 착하게 한번 팥죽 주나요.
다 함께 먹으면 더 맛있겠지?
역시 팥죽 할머니는 정말 마음이 따뜻해.
질문 있습니다. 리필도 되나요?
리필은 착한 친구만.
저는 착한 웃기입니다. 충성!
그 말 믿어도 되지?
그럼요!
나는 착한 호랑이. 한 그릇만 먹어도 돼요?
한 그릇이요? 진짜 한 그릇?
엄청 커다란 그릇이요.
오늘의 모험 정리 1번 팥죽은 맛있다.
2번 함께하면 뭐든지 할 수 있다.
3번 나쁜 짓은 배만 고프다.
혼자 말고 같이.
함께하면 안 무서워. 그리고 팥죽은 같이 먹어야 맛있다.
그래 얘들아, 다 함께 먹으면 마음도 배도 따뜻해진단다. 그럼 우리 이 마음 잊지 않게
이 기분 그대로
신나게 노래해볼까?
다 같이.
함께!
혼자 말고 같이. 여러분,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혼자 말고 같이 하고 외쳐볼까요? 하나 둘 셋.
혼자 말고 같이!
우리 모두 다 같이
손뼉을 짝짝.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짝짝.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노래해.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짝짝. 우리 모두 다 같이 발 굴러 쿵쿵. 우리 모두 다 같이 발 굴러 쿵쿵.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노래해. 우리 모두 다 같이 발 굴러 쿵쿵. 우리 모두 다 같이 외쳐봐 야호! 우리 모두 다 같이 외쳐봐 야호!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노래해. 우리 모두 다 같이 외쳐봐 야호! 우리 모두 다 같이 돌아봐 슝슝. 우리 모두 다 같이 돌아봐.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노래해. 우리 모두 다 같이 돌아봐 슝슝.
하나, 둘, 셋.
감사합니다.